이 시간에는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 건설산업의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주목받고 있는 BIM, BIM, 우리말로 건물 정보 모델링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BIM이란 Building Information Modeling의 약자로 우리말로 말 그대로 건물 정보 모델링이 되겠습니다. 건물의 모든 정보들, 형상 정보가 됐건 속성 정보가 됐건 건물을 구성하는 또 건물을 구현하는 데 필요한 모든 정보들을 데이터베이스화해서 저장하는 디지털 정보 형태로 건물을 표현하는 방식을 BIM이라고 하고요. 그러한 과정 또는 그 결과물을 모두 모두 BIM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프로젝트의 전 생애 주기, 기획부터 설계, 엔지니어링, 시공, 유지 관리, 또 폐기에 이르기까지 전 생애 주기에 걸친 모든 주체 간의 협업 체계를 유지하고 3차원 모델과 관련된 정보를 생산하고 조정하고 공유 및 통합 관리하는 하나의 플랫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BIM은 단순히 2D CAD처럼 도면화된, 도면으로 표현된 그러한 정보에 국한되지 않고요. 건물과 관련된 모든 정보들을 디지털화하고 그것을 이용해서 후속 작업에 활용하는 그러한 보다 폭넓은 개념으로 접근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플랫폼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플랫폼. 자, 여러분들 윈도우 사용하시죠? 윈도우 OS와 리눅스 OS, 그러니까 컴퓨터의 operating system에 따라서 후속되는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달라지죠. 윈도우를 쓰느냐, 리눅스를 쓰느냐. 스마트폰도 마찬가지죠. 여러분들이 갤럭시 폰을 쓰게 되면 안드로이드 OS 상에서 구동이 되죠. 근데 애플의 아이폰을 쓰게 되면 iOS 상에서 구동이 됩니다. 두 기종에 따라서, 그러니까 안드로이드 OS나 iOS나 어떤 operating system을 쓰느냐에 따라서 탑재할 수 있는 프로그램도 달라지고요. 앱도 달라지고요. 여러 가지 환경이 바뀝니다.
BIM도 마찬가지예요. 보통 2D CAD하고 BIM하고를 많이 비교를 하는데 뒤에서 다시 살펴보겠습니다만 2D CAD라는 거는 건물을 도면 형태로, 2차원의 도면 형태로 표현한 일종의 그림입니다. 그에 비해서 BIM은 그러한 형상을 포함한 모든 속성이건 전체 건물과 관련된 모든 정보들을 포함하는 하나의 플랫폼이기 때문에 CAD 방식과 BIM 방식은 일종의 operating system, OS가 다른 거예요. 단순히 비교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닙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BIM으로의 전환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tool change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래서 플랫폼이 달라지는 거고요. OS가 달라지는 거고요. 패러다임이 바뀌는 겁니다. 이런 것이 가능하게 된 것은 무엇보다도 IT 기술, 정보기술이 발전함에 따라서 그동안은 CAD로 표현해서 어떻게 그림 형태로, 도면 형태로밖에 표현할 수 없었다면 지금은 정보기술의 발달을 통해서 데이터를 다룰 수 있는 수준이 됐기 때문에 이러한 BIM 환경으로의 전환이 가능하고 그로 인해서 파급되는 엄청난 변화들이 수반되고 있습니다.